저 트위터 자전거 스톰 이 점 영에 대해서 자전거 조립 방법입니다. 휠 사이즈는 이십칠 점 오 인치고요. 자, 박스를 먼저 개봉 후에 예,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좀 해서 좀 벌려주세요. 잘 빠져나오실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어주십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하시고 뒷바퀴를 이제 일단은 고정을 살짝 시켜 놓으시고요. 일단 포장재를 먼저 뜯으셔야 돼요. 포장재는 이제 바퀴서부터 먼저 순차적으로 뜯어 나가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시면 바퀴는 일단은 분리가 되셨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핸들, 핸들 부분이시고요. 그리고 여기 포장재로 보시면 저희는 이제 찍찍이를 요걸 사용을 대부분 해요. 케이블 타이를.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그리고 지금 보시면 상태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돌리시는 게 아니고 얘를 스템을 갖다 이렇게 해서 조종해서 이제 앞쪽으로 당겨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방향을 대부분 맞추시고요. 핸들, 핸들 부분은 이제 요것도 자, 포장이 진짜 절묘하게 잘 돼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시고, 저희는 일단은 오 밀리미터 렌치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데, 아, 사 밀리미터 렌치로 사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공구가 있어서 이제 임팩 복스로 그냥 빠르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오 밀리미터로 자, 임팩 복스인데요. 이걸 풀르시고 먼저 네 개를 다 풀르셔야 돼요. 자, 아이고. 자, 이렇게. 자, 자, 임팩 이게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네요. 자, 너트는 한 자리 모아두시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핸들 부분인데, 어떤 분은 이렇게 꼬여져 가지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시려고 그러면 이게 핸들이 막 선이 막 케이블이 엉켜 있는 상태가 돼 버리세요. 그러면은 이 케이블이 간섭이 좀 생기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원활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원활하게 들어가시면은 자연스럽다는 방식이 지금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다 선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이제 중심부에다가 스템을 맞추시고요. 그래서 이제 볼트를 하나씩 이제 걸어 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사 밀리미터 렌치로 가볍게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뻐근하게 들어가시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중에는 그 이 저기 조이시다 보면은 나사산이 파괴가 되시는 경우가 간혹 있으세요. 그러니까 가볍게 들어가시게끔 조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한두 바퀴만 더 이제 돌려놓고 저희는 임팩 공구를 사용해서 할 거니까. 그리고 여기 위아래 조여지는 공간 부분하고 아랫부분 공간이 거의 이제 비슷하게 뜨게끔 조여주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걸 이제 이용해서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임팩 복스로 조이다 보니까, 자, 핸들에 여기 방향 중심을 저, 정중앙에다 놓으시고요. 그리고 요 브레이크 레버가 요 정도 살짝 기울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 공간이 약간 뜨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하시면 위 여기 틈새하고 아래쪽 틈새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은 많이 벌어졌고 지금 아래쪽 틈새는 여기가 좀 많이 벌어지셨잖아요. 자, 여기 좀 여기 잘 보이시게, 예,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 틈새가 할 경우에는 육각렌치 사 밀리미터를 이용해서요, 위에를 한 바퀴 정도만 이게 풀어주세요. 한 바퀴 정도만 이렇게 풀어주시면, 그리고 또 아래에서 고정을 한 바퀴 정도를 돌려서 조여 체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위아래가 이제 똑같이 이제 그 거의 간격이 비슷하게끔 되, 되어지는 겁니다. 자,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얘네도 이제 그 고정 부분을 이제 좀씩 더 완벽하게 더 조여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바퀴를 조립할 건데요. 이 부분은 자, 이거 풀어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파란 플라스틱이 껴져 있어요. 이게 브레이크 그 요거 요거 지금 잡혔을 때 요게 디스크 여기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확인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요거 캡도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요 홈에 먼저 맞으면서 요게 저 허브 엑슬에 이렇게 같이 맞춰지게끔 하시면 되고요. 이제 큐알 레버를 장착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들어오는 이제 그 부품 등 이렇게 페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여기 안장하고 이런 체결이 해서 돼서 들어옵니다. 그럼 안장은 먼저 빼시고 물통 게이지까지 들어오네요. 그리고 반사판하고 일단은 바퀴 조립이니까 큐알 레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레버 쪽을 잡으시고요. 반대쪽에서 풀러냅니다. 그리고 스프링 모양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스프링을 한 개 먼저 빼시고 이 반대쪽에는 무조건 스프링이 걸려 있게 하시고 얘 이쪽서부터 먼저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오른쪽. 그리고 여기에서 스프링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여기 큐알 레버 그 반대쪽 부분을 돌려서 조이신 다음에요. 보시면 여기가 가장 중요하신데 이렇게 올렸을 때 이게 좀 너무 헐겁게 올라가죠. 그냥 힘없이. 그 경우는 이제 이게 엑셀이 안 조여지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체결하시다 보면 이 정도서부터 힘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정도 선이나 조금 이게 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조이시면 여기 정도 선서부터 얘가 힘이 이게 들어가서 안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거 이제 그 엄지손가락 그 바닥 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꽉 눌러주세요. 그리고 잘 됐는지 확인은 여기 바퀴를 들고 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안 돌아가실 경우에는 문제가 디스크 캘리퍼에 문제가 생기신 거예요. 그러면 예, 여기 보시면 디스크 캘리퍼 조정이, 조정을 하실 수 있는 두 군데에 볼트를 풀으신 다음에 저희는 좀 쉽게 하기 위해서는 잠깐만요. 일단은 살짝 두 개 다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돌려보시면 소음이 살짝 살짝 생겨요. 그럴 경우에 양쪽 패드 사이에다가 공간에다가 명함을 집어넣어 주시는 방법과 지금 그냥 저희가 그냥 임시적으로 대, 대충 한번 해볼게요. 위에를 살짝 조이신 다음에도 또 소리가 나세요. 그러면 원래는 여기 그 사이 간격을 잘 보셔야 되는데 그게 육안으로 확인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잠깐만요. 명함, 명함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 지금 미세 조정이 필요해서 명함을 갖다 낄, 껴서 이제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쪽서부터 먼저 명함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명함을 이 바깥쪽 거서부터 먼저 끼웠고요. 이제 안쪽 거 이제 밀어서 끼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양쪽이 지금 다 끼워지신 상태예요. 그리고 가볍게 이제 조이시기만 하시면 돼요.
가볍게, 이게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요. 마무리가 잘 됐는지 확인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먼저 하신 다음에 명암을 양쪽을 빼세요. 그리고 들어보세요. 소리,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생겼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는 양쪽을 같이 주, 조이셔도 완벽하게 이제 디스크 세팅이 되신 거예요. 자, 예, 안 나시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안장 체결인데요. 이게 보시면 시트 포스트 봉과 봉이 대부분 여기 지금 여기는 사 밀리미터로 돼 있어요. 그러면 아니 오 밀리미터로 돼 있어요. 자꾸 혼선이 오는데, 자, 이렇게 해서 풀르시면 이게 나사산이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거의 밑으로 다 내려가게끔 거반 완전히 풀르시면 또 그 저 체결하실 때 좀 어려움이 있으시니까 완전 풀르지 마시고, 얘도 마찬가지로요. 자, 이렇게 해서 손으로 풀르셔도 돼요. 어느 정도는. 그리고 나서 안장을 체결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죠. 이렇게 이게 이제 풀러냈으니까. 그리고 얘를 위에 쪽을 갖다 이제 걸어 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까 여기 밑에서 뺐던 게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거 택배 나갔어요.
예, 끊어, 끈,
요거 나의 없었어.
끊으라고 잘라서 저기.